안녕하세요. 오늘 김예지의 JOY로운 하루에서는 조이랑 같이 안내견 학교에 갈 거예요. 조이가 오랜만에 학교에 가네요. 가서 발톱도 손질하고 선생님도 만나고 그리고 올 거예요. 같이 가실게요. 자, 조이 내릴까? 조이와 함께 다니다 보면 주변에서 안내견뿐만 아니라 안내견 학교, 또 안내견을 훈련해 주시는 선생님들, 그리고 안내견이 되기 전에 강아지 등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안내견 학교에 와서 훈련사 선생님께 직접 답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감사하죠.
네.
<laughs>
<laughs> 간단히 혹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지금 안내견 훈련을 하고 있는 홍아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조이를 직접 훈련시키셨다고 제가 전에 들었는데요.
네. 네.
네, <laughs> 조이는 어떤 학생이었나요?
저희는 자기 주장이 강한 친구였어요. <laughs> 그래서 뭔가 하기 싫은 게 있으면 명확하게 딱 멈춰가지고 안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게 이유는 있었어요.
안 하죠.
예, 그런 이유가 이제 대변이 마려울 때 그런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해결되고 나니까 너무 순조롭게 훈련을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그런 어려운 그 해결 과정을 선생님이 다 이렇게 해결해 주시는 거죠?
그쵸, 그쵸.
와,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대단하진 않고요.
<laughs>
<laughs> 열심히 관찰하다 보면은 네, 잘 보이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다른 안내견 친구들하고 비교했을 때 훈련받을 조이 좀 말 안 듣고 그러지 않았나요?
네.
그죠?
말을 안 듣진 않았어요.
아, 그래요?
얘가 머리가 좋다 보니까 오히려 더 잘 들으려고 집중하고 있던 모습들이 많았는데, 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어떤 사람이 조이를 데리고 있느냐에 따라 조금씩 행동이 다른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진짜요?
<laughs> 머리가 좋죠.
네.
<laughs> 지금도 이렇게 조용한 척 하고 있죠.
네.
<laughs>
그럼 조이가 혹시 훈련받는 동안에 고비는 없었나요?
네.
어려움이라든가?
시기적으로 조금씩 고민이 있었죠. 처음에 왔을 때는 주워 먹는 것 때문에.
주워 먹는 거.
예.
헉, 세상에, 땅끄지도 아니고.
근데 <laughs> 있을 수 있어요.
네.
모든 강아지들이 오면은 낙엽 주변에 떨어진 거 있으면 그런 것도 주워 먹으려 하고 그럴 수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아, 그래요.
요즘도 살짝 그러더라고요. 네.
다시 옛날 기억이 나나 보네요.
<laughs> 네.
<laughs> 후반부에는 너무 이제 handler를 집중하다 보니까 약간 측대라고 해서 옆으로 이렇게 멈춰서는 게 있어요. 예, 중턱에서 멈출 때 정면을 보고 멈추지 않고 이렇게 가로질러서 멈추는 행동들이 있었는데 모든 게 다 잘 해결이 돼서 안내견으로 나갈 수가 있었죠.
그렇구나. 네, 이렇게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하죠.
네.
<laughs>
조이 이름은 누가 지어주신 건가요?
저희 안내견 식구들이 다 같이 이제 강아지들이 태어나서 한 달쯤 되면은 이제 이름을 지어주게 되고요. 예, 형제들끼리 같은 초성을 써요. 우리 조이 같은 경우에는 형제들이 다 지읒자로 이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조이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안내견이 래브라도 리트리버인데 혹시 래브라도 리트리버가 안내견으로 적합한 이유가 뭘까요?
우리 조이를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여러 환경에서도 적응을 잘 하고요. 또 친화적이기도 하고 또 적당한 크기여서 안내견으로 적합한 것 같습니다.
생후 몇 개월 정도부터 훈련이 시작되나요?
본격적으로 훈련을 하는 거는 한 살이 됐을 때, 12개월이 넘었을 때부터 훈련을 하고요. 그 전에 어린 강아지들은 일반 자원봉사 가정댁에서 사회화 교육을 받게 됩니다.
네.
집안에서 어떤 품행을 유지해야 되는지, 외부에서 지하철을 탔을 때, 여러 사람들이 있는 공공장소를 갔을 때 얼마나 얌전하게 잘 적응하고 있어야 되는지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사회화 과정? 우리가 많이 들었던 puppy walking 과정을 거쳐서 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그 훈련은 하루에 몇 분 정도, 얼마 정도 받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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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훈련을 할 때 30분 정도 훈련을 하게 되고요. 그 훈련 시간이 가장 개들이 집중을 잘하면서 즐겁게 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길게 안 하는 것 같아요. 조금 공부를 하루에 조금 하네요. 30분?
아, 네.
네.
30분씩 하되 대신 이제 매일같이 꾸준하게 걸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주 5일째긴 하지만 그 외 평일에는 매일같이 걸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꾸준히. 네. 네. <laughs> 네. 네, 법정 공휴일은 쉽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조이의 경우에 저랑 만난 지 지금 3년 차인데요. 안내견이 평균 활동 기간이 얼마나 되나요?
네, 안내견으로 활동하는 기간은 7년 정도 되고요. 2살 때쯤에 안내견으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7년을 활동하면 만 9살, 전후가 되면 은퇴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럼 은퇴 후에는 학교로 돌아오게 되나요?
네, 은퇴 후에는 학교로 막 돌아와서는 건강검진을 일단 하고, 다 건강한지 확인한 다음에 이제 일반 가정집에서 남은 여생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은퇴견 홈케어 가정집으로 가게 됩니다.
와. 네.
안내견과 파트너의 매칭 과정에 대해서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요. 안내견을 신청하시면 저희가 그 집으로 방문을 해서 얼마나 가족 지원이 좋은지, 주변 환경은 어떤지, 우리 안내견이 지내기 어떤지, 또 직장을 다니시고 계시면 그 직장에서 또 직원들과의 분위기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보고요. 그리고 안내견이 매칭이 되고 나면 한 달 정도 교육 과정을 배우게 되고, 그러고 나면 본격적으로 안내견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아, 네.
<laughs>
이렇게 파트너와 안내견이 만나서 활동을 하다가 맞지 않아서, 서로 맞지 않아서 학교로 다시 돌아오거나 하는 일도 있나요?
네. 아, 네, 있긴 한데요. 극히 드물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개인 사정으로 돌려보내게 되면은 강아지의 문제가 없던 거기 때문에 강아지는 다시 안내견으로 나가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안내견이 이제 파트너와 잘 만나서 활동을 하고 많이 하고 또 자리를 잡고 그래도 학교에서 나오셔서 꾸준히 관리도 해주시고 그런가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이제 1년에 2번 정기 사후관리라고 해서요. 저희가 찾아뵙고 안내견과 얼마나 잘 적응하고 계신지, 혹시 불편한 건 있는지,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저희가 어떤 부분을 해결해 드려야 되는지 그런 거를 정기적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에 직장이 바뀌거나 그러면 또 학교에서 나오시죠?
네, 그렇죠. 이제, 네, 그럼요. 파트너분들이 요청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이직을 하신다거나 이사를 가신다거나 그러면 이제 주변에 환경도 적응하셔야 되고, 안내견과 어떤 코스로 걸어야 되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 부분은 우리 파트너 교육을 담당하시는 선생님이 가셔서 비정기적으로 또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국회 처음 왔을 때 이제 선생님들께서 나오셔서 오리엔테이션도 해주시고 이렇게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그리고 사실 나오시는 거 외에도 종종 전화를 하시잖아요.
네.
잘 있는지 궁금하셔서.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백신 맞아야 될 때 되면 백신 맞으라고 또 전화 드리기도 하고, 구충이나 여러 가지 계절별로 관리해야 되는 부분 중에 주의해야 될 게 있으면 또 전화를 드리고 있기도 합니다.
네. 질문 중에서는 마지막 질문인데요.
예.
최근에 많은 이슈와 매체를 통해서 안내견의 인식이 많이 좋아졌다고 제 주변 지인들한테도 들었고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거든요.
네.
근데 조금 더 사회적으로 안내견의 인식이 향상되기 위해서 더 좋아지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혹시 선생님 의견을 들을 수 있을까요?
일단 우리 의원님 덕분에 안내견에 대해서 인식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덕분에 우리 안내견 신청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생겼고, 네, 퍼피워킹 신청도 많이 늘어나가지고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와.
그리고 또 이렇게 의원님처럼 사회 곳곳에서 많이 활동하고 계신 시각장애인분들이 안내견을 데리고 다니시게 되면 그런 안내견들을 봤을 때 우리 모든 사람들이 좀 환대해주고, 많이 네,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유, 네, 긴 시간 동안 또 저희 인터뷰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이 있는데요.
<laughs> 네.
저희 혹시 그 퍼피 아직 훈련받지 않은 강아지를 혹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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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네.
지금 또 때마침 강아지들이 태어난 지 3주가 된 강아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색깔의 강아지들이 지금 있으니까 네, 그 강아지들 한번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끝난 거 알았어.
감사한 건 알아가지고.